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일곱 살이 된 남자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이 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저는 딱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제 첫사랑이자 끝사랑인 한 여자예요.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집이 부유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집에 따로 가사일을 하시는 아주머니가 있으실 정도였죠. 게다가 외동아들이었습니다. 저는 배우고 익히는 것에도 욕심이 많았던 사람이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그 모든 것을 제게 지원해 주셨어요. 제 아버지는 작은 회사를 하나 운영하고 있으셨거든요. 그렇다고 제게 회사 경영을 물려받으라 하시진 않으셨고 감사하게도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라고 해주셨죠. 당시 저는 예술에 관련하여 공부하고 있었고 저희 부모님은 제게 유학을 권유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수락했고요. 저희 부모님은 외국에서 혼자 살 제 걱정에 한국에 있는 회사를 정리하셨어요. 그리고 저와 함께 외국으로 건너오셨죠. 저는 그렇게 부모님의 커다란 사랑 아래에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 시절에 한국을 떠나 원하는 예술 공부를 몇 년 동안 하고 저와 부모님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죠. 부모님이 사업을 정리하셨어도 가지고 계셨던 재산이 꽤 되셨기에 먹고 사는 걱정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 군대도 갔다 오고 하면서 스물여덟 살이란 나이에 첫 직장을 가질 수 있게 되었죠. 제가 유학해서 배웠던 것을 살려 어느 디자인 회사에 취업할 수 있었거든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일을 하고 산다는 것이 이런 건가 싶을 정도로 하루하루가 만족감이 넘쳐 흐르고 그랬어요. 그렇게 살던 어느 날 저희 팀에서 직원 하나를 뽑게 되었습니다. 그게 그 사람과의 인연 사이의 첫 단추였죠. 새로운 여직원은 참 꼼꼼한 사람이었어요. 웃을 때마다 쏙 들어가는 보조개가 귀여운 사람이었죠. 온갖 자비를 담당하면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나이는 저보다 한 살 어렸어요. 하루는 복사기에 종이가 걸렸던 건지 뭔지 기계 앞에 끙끙거리고 있더라고요. 그걸 도와주면서 말을 트게 되었어요. 그 사람은 참 꼼꼼한 사람이었지만 자세히 관찰해보면 종종 엥? 하는 아주 쉽고 간단한 실수를 종종 하곤 했죠. 완벽한 줄 알았던 사람이 실수를 하니 오히려 인간적으로 보였고 더 나아가 귀엽기까지 하더라고요. 이게 콩깍지인가 싶었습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 그 사람도 제게 도움을 청하러 찾아왔고 저도 먼저 찾아가서 몇 번 도와준 적이 있어요. 그렇게 우린 퇴근 후에도 종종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은 정말 매력적인 사람이었어요. 저와 달리 계약직 말단 직원이라 불평을 많이 하면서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았고 긍정적인 사람이었죠. 그렇게 매력적인 사람에게 제가 빠지지 않을 수 없었어요. 우리의 사랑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녀와 저는 정말 잘 맞았어요. 천생연분이란 것이 정말 존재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만나는 내내 했으니까요. 저처럼 산책을 하며 경치를 구경하는 것을 좋아했고 고기 반찬을 좋아했고 당근을 싫어했어요. 좋아하는 것도 싫어하는 것도 똑같았고 취향도 똑 닮았더군요. 잃어버린 반쪽처럼 말이에요. 우리의 사랑은 점점 깊어졌고 제 나이가 서른 살이 넘어가면서 당연히 저는 그녀와의 결혼을 자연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제 미래에 그녀가 없다는 사실은 존재할 수 없었거든요. 그렇게 전 그녀에게 프로포즈를 했어요. 석양이 지는 바닷가를 함께 걸어가다가 바지 주머니에 반지 케이스를 꺼내 결혼해달라고 했죠. 감동받은 그녀는 그 자리에서 펑펑 울더라고요. 그렇게 우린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어두운 표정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저와 결혼할 수 없을 것 같다고요. 저는 당초에 이해할 수 없었죠. 감동받아서 운 것은 확실한데 왜 결혼을 하지 못하는지 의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녀에게 이유를 말해달라고 애걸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녀가 말해주더군요. 가정환경이 많이 어렵다고요. 알고 봤더니 그녀의 부모님이 그녀가 어렸을 적에 누명을 쓰고 모든 재산을 잃었다고 합니다. 원래 그녀의 아버지는 친구와 사업을 함께 동업으로 하시고 계셨는데 그 친구란 분이 그녀의 아버지 뒤통수를 쳐서 배신하고 모든 것을 들고 날랐대요. 거기에 그치지 않고 친구 아버지께 횡령죄 등 다양한 죄목을 뒤집어 씌웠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혐의가 없어 풀려났지만 그래도 그녀의 아버지 눈앞에 남은 것은 수십억 원의 빚들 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대부분은 가진 것들과 남은 것들을 모두 팔아 갚았지만 그래도 다 갚지 못해 그날까지 갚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남은 빚이 일억뿐이라고 말하면서요. 자기네 집엔 그래서 아무런 재산도 없다고 하더군요. 모두 빚을 갚는 데에 쓰이고 있고 쓰일 것이라고. 그런데 빚을 다 갚아도 자기네 집은 남는 것이 없어 자기네 부모님 노후엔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그러면서 막 울어요. 자긴 불쌍한 부모님 저버릴 수 없고 결혼한다면 집안의 빚은 평생 책임져야 할 사람은 바로 저라고 그러니 우리 결혼은 못하게 될 것 같다고 하면서 펑펑 웁니다. 진짜 어떤 놈인가 얼굴 좀 보자 싶었어요. 얼마나 잘난 놈이길래 이 여자에게 잔인한 현실을 안겨주나 싶었죠. 그렇게 천인공노할 죄를 짓고 어디 가서 떵떵거리고 살고 있을 생각을 하니 피가 거꾸로 치솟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우는 그녀에게 말했어요.
걱정 마요, 정희 씨. 우리 집이 돈이 많아. 내가 당신도 당신네 집도 도울게. 그러니까 우리 결혼하자. 당신만 나한테 오면 내가 모두 해결할게. 그러니까 제발 울지 마요. 하며 그녀를 안아들어 토닥였습니다. 그녀는 그럴 수 없다고 거절했어요. 그렇게 제가 일방적으로 몇 달을 매달렸고 기어코 그녀의 허락을 받아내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께 인사를 갔어요. 제 손을 꼭 잡아주시며 엉엉 우시더군요. 고맙다고요. 우리 딸이 이렇게 귀한 사람을 데려왔다고 하셨어요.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을까 싶었습니다. 그녀가 우리 집에 인사를 오고 난 뒤 날짜를 잡기로 했지만 사실 저희 집에선 그녀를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몰랐던 사실이었죠. 저희 어머니는 제가 비슷한 환경에서 나고 자라서 비슷한 재력을 가진 여자와 결혼하길 원하셨어요. 하지만 그게 어디 부모 마음대로 되나요? 제가 지금 이 여자에 미쳐 살고 있는데 말이죠. 그래도 어머니는 죽어도 안 된다! 라고 하시며 반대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런 어머니의 모습에 속이 상해 처음으로 불효를 했어요. 그럼 죽을게요. 아들 죽는 꼴을 봐야 마음이 편하시겠어요? 하면서요. 결국 어머니와 저 사이를 오고 가던 아버지는 제 편을 들어주셨고 어머니를 설득했죠. 아버지가 먼저 만나보고 그때 결정해도 전혀 늦지 않다고 했어요. 어머니는 마지못해 허락하셨고 그렇게 아버지와 정희 씨의 만남이 계획되었습니다. 아버지께 정희 씨를 소개시켜주기로 한 그날 저와 아버지가 먼저 나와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찻집에 걸린 종이 딸랑하며 울리고 그녀가 들어왔어요. 저를 보며 활짝 예쁘게 웃던 그녀는 저희 아버지를 보고 점차 표정이 사라졌고 이내 표정이 사라지다 못해 사색으로 질리며 뒷걸음질을 치더군요. 그리고 찻집을 도망치다시피 뛰쳐나갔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 싹싹한 걸 빼면 시체인 그녀가 그렇게 뒤돌아서 도망을 친다는 사실에 충격도 받았죠. 일단 아버지께 그녀의 변명을 해야 했습니다. 그녀를 따라 쫓아나가야 된다는 사실은 뒷전으로 제쳐두었죠. 아버지를 쳐다본 순간 저는 더욱 모르겠더군요. 왜 그녀가 우리 아버지의 얼굴을 보고 사색이 되어 뛰쳐나가게 된 건지 말이죠. 그런 그녀를 버릇없다 윽박지르지 않고 왜 덩달아 아버지의 얼굴 또한 사색이 된 건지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는 찻집을 뛰쳐나가 주위를 두리번거렸어요. 정희 씨를 찾는 듯했죠. 저는 아버지를 쫓아나가 왜 그러시냐고 걱정스레 물었어요. 아버지는 아무것도 아니다. 다음에 얘기하자꾸나 하시며 집으로 돌아가시더군요. 사실 저도 머릿속에 정희 씨에 대한 걱정밖에 없어 대충 알겠다 하고 배웅했습니다. 아버지를 배웅한 뒤 정희 씨가 혼자 살고 있었던 집 앞으로 찾아갔어요.
정희 씨에게 만나서 얘기하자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한 뒤 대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두 시간 정도 지나니 얼마나 울었는지 두 눈이 빨갛게 부은 채로 대문을 나와 제게 오더군요. 정희 씨가 망친 만남에 대한 화보다도 왜 울었는지가 너무 걱정이 되었어요. 걱정만 하는 제게 정희 씨는 헤어짐을 얘기하더군요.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발 이유만이라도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사랑한다고 나밖에 없다고 속삭여주던 여자가 하루아침에 헤어짐이라니. 아마 저 말고 다른 누군가였다고 하더라도 믿지 못했을 겁니다. 결국 그녀는 끝까지 이별을 고하기만 하고 절 두고 집으로 돌아가더군요. 저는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아버지를 찾아가 살면서 처음으로 원망을 품으며 소리를 고래고래 질러댔어요. 대체 왜 정희 씨가 날 떠나냐고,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은 채 내 곁을 떠나려고 한다고 그 나이 먹고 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며 소리쳤죠. 지금 보니 어머니도 아는 눈치 같은데 왜 저에게만 숨기냐면서 악을 썼습니다. 그런데도 부모님은 눈물만 지으실 뿐 제게 아무것도 알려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날을 기점으로 제 인생은 망가졌어요. 술에 의지했고 잠도 자지 못했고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했죠. 회사인 제가 사직서를 냈습니다. 회사에서는 사직서를 반려하며 장기 휴가를 주겠다고 좀 쉬고 다시 생각해보라 하더군요. 그 소식이 그녀에게도 전해진 모양인지 제게 얼굴 보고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한번 만나자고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그녀의 연락에 다급히 약속 장소로 나갔고 그곳에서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와 그녀 사이에 중첩된 악연의 정체를 말이죠. 그녀는 제게 묻더군요. 아직도 모든 것을 모르고 있냐고 말이죠. 저는 그렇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녀는 진실을 얘기해주면 후회하지 않겠냐고 세 번을 물어봤고 전 절대 그녀를 원망도 후회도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고 그렇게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수철 씨, 저번에 나한테 프로포즈했던 날 내가 왜 결혼을 할 수 없는 상태인지 말해준 것들 다 기억나요? 음, 다 기억나. 그치만 내가 도와준다고 했고 당신은 고맙다고 결혼하자고 했었잖아. 며칠 전에 수철 씨 아버지가 날 따로 찾아오셨어. 내가 인사를 드리려고 했던 그 찻집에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하시더라. 내가 그 찻집에 들어가자마자 수철 씨 아버지가 무슨 행동을 제일 먼저 했는지 알아? 나한테 무릎을 꿇는 일이었어.
저는 그 말에 당황했고 아버지가 당신한테 무릎을 왜? 라고 물을 수밖에 없었어요. 내가 꿈을 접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온 가족이 남겨진 빚에 허덕이고 집안 곳곳에 붙어진 빨간 딱지를 보면서도 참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우아하신 사모님이었던 우리 엄마가 억척스런 아줌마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지가 누명을 쓰고 어쩌면 잡혀 들어가서 지금까지 옥살이를 할 수 있었을지도 몰랐었던 이유. 그때 그 동업자 때문인데 그 동업자? 바로 당신네 아버지야. 처음 우리 아버지를 체포하러 경찰이 집에 들이닥쳤을 때 나랑 엄마는 아니라고 경찰에게 빌었어. 그런다고 뭐 달리 뾰족한 수가 있었겠어? 우리 아버지는 그런 사람 아니라고 백날 외쳐도 들어주는 사람이 있길하나 아버지가 풀려날 수 있길하나. 그래서 아버지와 같이 동업자셨던 분을 엄마랑 내가 찾아갔어. 내 나이 열일곱 살에 말이야. 가서 무릎 꿇고 빌었어. 동업자셨던 분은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매달리는 나를 발로 걷어찬 채로 멸시하며 집으로 들어갔고 그 부인인 사모님은 우릴 보고 구질구질하게 이렇게 살지 말라며 만원짜리 열 장 던져주며 집에 갈 때 유용하게 사용하라고 한 뒤 집으로 들어갔어. 현관문을 주먹이 부서져라 치면서 제발 우리 아빠 한 번만 도와달라고 얼마나 울부짖었는지 몰라. 복도엔 우리 모녀랑 십만 원만 덩그러니 놓여있고. 그 돈 우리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주웠어. 주워왔어. 당장 우리가 살 돈이 없어서 그 거지 같은 돈들을 다 주워왔다고. 알아? 다행히 수사 결과 우리 아버지는 아무런 죄가 없어서 다행히 무혐의 처분을 받았어. 누구보다 청렴하게 사시던 분이었으니 당연한 결과였지만 말이야. 근데 진짜 범죄를 일삼았던 진범이 누군지 알아? 그 동업자래. 그 동업자가 우리 아버지께 뒤집어 씌우고 돈 들고 날라버린 거래. 근데 수철 씨 있잖아. 그 동업자가 당신네 아버지야. 날 찾아와서 무릎 꿇고 머리를 바닥에 닿은 채로 부탁하시더라. 우리 아들 한 번만 살려달라고. 그럼 모든 재산 다 주겠다고. 제발 당신한테 비밀로만 해달래. 당신이랑 결혼을 하고 나서도 일체 간섭도 없이 살겠대. 시댁 없는 사람 취급해도 좋으니 당신 한 번만 살려달라고. 그렇게 애걸복걸하셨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왜 그랬냐고. 그렇게 우리 가족 등쳐먹은 돈으로 귀한 아들 유학 보내고 떵떵거리며 살아왔던 거냐고. 당신네 아들은 귀해서 모든 것을 모른 채 남 등쳐먹게 해서 번 돈으로 유학도 가고 영어도 배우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하면서 살게 했냐고. 우리 가족에게 대체 왜 그런 거냐고. 우리 아빠가 당신한테 뭐 잘못한 거라도 있었냐고. 당신 아버지는 끝까지 미안하다는 말만 수천 번 하길래 그냥 나왔어. 당신은 참 사랑받고 컸나 봐. 진짜 이 모든 것을 몰랐다니 믿기지가 않네. 그러니까 난 당신이랑 결혼 못해. 내가 당신이랑 결혼할 수 없는 이유가 생겼어. 저는 그녀가 이야기를 하는 내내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어요.
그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난 이후 돌아서서 나가더군요. 저는 바로 뒤쫓아 나갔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대변한 탓인지 하늘엔 구멍이 뚫린 것 마냥 비가 퍼붓더군요. 폭포수처럼 퍼붓는 빗줄기 사이로 그녀를 잡아 돌렸어요. 그녀의 얼굴은 눈물인지 비인지 분간이 되지 않을 정도로 범벅이 되어 있었어요. 허망하고 모든 것을 빼앗긴 듯한 그녀의 공허한 눈을 마주치니 차마 그녀를 다시 붙잡지 못하겠더군요. 제가 잡아채서 떨어뜨려 버린 우산을 다시 주워 뒤돌아가는 그녀의 모습이 사라질 때까지 저는 쳐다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부모님께 전부 사실이냐 물었어요. 어머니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으셨고 아버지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저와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하시더군요. 저는 평생 동안 저희 부모님을 존경했고 동경했습니다. 훌륭하신 인품이라 생각했고요. 무엇보다 아들의 행복을 위해 사시는 것을 보고 나도 꼭 저런 부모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었습니다. 그게 한국에서 지은 죄를 피하기 위해 외국으로 도망쳤던 사실을 알기 전까지 말이죠. 모래로 성을 만들었던 기분이었어요. 단단하고 견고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쉽게 무너지더군요. 저는 아들 없는 셈 치고 살아달라고 말을 한 뒤 그 길로 집을 나왔습니다. 제가 나가고 난 이후 아버지는 그녀의 집에 남은 빚을 다 청산하고 경찰서로 가서 모든 죄를 뒤늦게나마 시인하셨고 어머니 또한 은닉을 도와주었다는 이유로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그녀에게 위로가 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저는 제 명의로 증여받았던 건물 두 채를 그녀의 명의로 돌려주었어요. 나로 인해 아픈 상처를 다시 상기시켜서 미안해요. 그래도 나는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쪽지 한 통과 함께 말이죠. 저는 그 이후로 회사를 퇴사하고 조그마한 사업체를 운영했고 사업 수익금의 일부는 재단에 기부하고 주말마다 봉사를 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부모의 죄를 사죄하는 느낌도 다분히 있지만요. 그녀는 제가 떠나고 난 뒤 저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을 했다고 하더군요. 아마 지금은 예쁜 손자 손녀들과 있겠지 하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다른 사람을 만나지 못하겠어서 지금까지 혼자인 채로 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칠십을 바라보고 있는 나이라 그런지 팔 년 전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면서 제게 참 미안했다 하셨죠. 아버지는 지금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정신이 조금 오락가락 하시는데 제정신을 차리실 때면 제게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어리석어서 미안하다 하시며 눈물을 흘리십니다. 이제 저는 웃으면서 그녀를 떠올릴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아진 지 오래되었고 무엇보다 그녀가 행복하게 살기를 항상 바라고 있어요.
그런데도 오늘처럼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은 조금 힘이 듭니다. 그녀가 절 떠났던 순간의 기억이 생생하게 나거든요. 눈물인지 비인지 모를 무언가로 범벅된 그녀의 얼굴과 함께 말이죠. 이렇게 제 첫사랑이자 끝사랑이었던 그녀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 죄짓고 사시지 마세요. 저희 부모님은 지금까지 후회하고 계시거든요. 자기가 죄를 지어서 자식도 갚고 사는 것 같다고 말이에요. 어쩌면 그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어요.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